변호사 선임이 필요한 많은 사건들이 있죠. 특히 저희는 형사사건 성공 보수가 없습니다. 상담료도 선임하시면 선임료에서 전부 공제해드리니 결국 무료인 셈이죠. 무턱대고 선임했다가 착수금만 날리는 일, 법률사무소 아신에서는 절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아신의 고보경 변호사입니다. 저는 이천구 년부터 법조인으로 활동하며 수많은 사건을 다뤄왔습니다. 이천십사 년 대형 로펌에서 독립하여 지금까지 변호사 선임과 관련해 단 한 건의 민원도 없이 신뢰를 쌓아왔죠. 이건 저희가 의뢰인을 기망하지 않고 진심으로 최선을 다한다는 증거입니다. 저희 상담료는 일반 상담 기준 십일만 원이지만 사건을 맡기시면 이마저도 선임료에서 전액 공제됩니다. 이중으로 비용을 지출하실 필요가 없어요. 형사사건은 무조건 성공 보수 없이 진행하고요. 민사소송의 경우 직접 법원에 출석하시면 선임료를 대폭 낮춰드리는 합리적인 플랜도 있습니다. 승소 후에는 상대방에게 청구할 우리 측 변호사 비용도 기본 수임료로 확정 신청해 드립니다. 단순히 경찰 조사에 따라가서 진술을 돕는 수준이 아닙니다. 저희는 모든 상황을 예측한 시나리오를 구성해서 철저하게 대응합니다. 그래서 방어를 잘하는 곳으로 입소문이 자자하죠. 방어를 잘한다는 건 공격도 잘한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요즘은 모든 사건이 전자화되어 전국 어디서든 사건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메일이나 전화 상담만으로도 충분히 사건을 맡기실 수 있어요. 저희는 의뢰인에게 지금보다 더 나은 희망을 보여드리기 위해 모든 노하우를 쏟아붓습니다. 소송의 시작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책임지는 법률사무소 아신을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